이제 곧 학위수여식이 시작되겠습니다. 잠깐 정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김천대학교 제사십사 회 학위수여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및 학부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천대학교 제사십사 회 학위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정말 창대하고 아름다운 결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나갈 수 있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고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학교법인 실천학과 설립자이신 강신경 박사님께서 인의와 사랑을 토대로 기독교 정신의 전인교육을 목표로 경영학과를 비롯하여서 다섯 개 학과 정원 사백팔십 명으로 김천실업전문대학을 설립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일일 교명을 김천대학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천구 년 칠월 십일 교육과학기술부로부터 김천대학교 사 년제 설립인가를 받아 입학정원 천삼십 명, 총 이십일 개 학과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김천대학교 제이 대 현총장이신 윤옥표 총장님께서 취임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한국간호교육평가원 간호교육인증평가 오 년 인증 획득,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한국물리치료교육평가원 물리치료 교육인증평가 인증 획득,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교육기부 진로체험기관 삼 년 인증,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교육국제화 역량 인증대학 선정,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한국대학교육협의회 한국대학평가원 대학기관 평가 인증 획득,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교육부 주관 지자체 대학 협력기관 지역혁신사업 참여대학 선정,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교육기부 진로체험기관 삼 년 인증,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학위수여식에는 박사 한 명과 석사 이십칠 명, 학사 육백십이 명, 총 육백사십 명이 졸업하게 되어 지금까지 총 사만 사천사백구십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고, 졸업생들은 전국 여러 전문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내빈과 학부모님들의 모신 가운데 영광스러운 제사십사 회 학위수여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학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학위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학위증서 수여는 본대학의 윤옥현 훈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대학원 박사과정의 학위기 수여가 있겠습니다. 박사 졸업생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학위기 안현숙. 위 사람은 본대학교 대학원 박사학위과정 상담심리학과를 이수하고 소정의 심사를 통과하여 상담학 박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김천대학교 대학원장 이학박사 방현수. 위의 인정에 의하여 상담학 박사 학위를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김천대학교 총장 이학박사 윤옥현. 이영숙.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학위기 이영규. 위 사람은 본대학교 글로컬 휴먼대학원 석사학위과정 신학과를 이수하고 소정의 심사를 통과하여 목회학 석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를 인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김천대학교 휴먼, 글로컬 휴먼대학원 원장 이학박사 방현수. 위의 인정에 의하여 목회학 석사학위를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김천대학교 총장 이학박사 윤옥현. 예, 졸업 수상자, 졸업 수상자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대학 이사장 상인 전체 졸업, 수석 졸업자에 대한 성적 최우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본대학 윤옥현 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임상병리학과 김동훈. 예. 성적 최우수상 임상병리학과 김도훈. 위 사람은 본대학 재학 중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졸업에 즈음하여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학교법인 김천대학교 이사장 강성애 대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적 우수상 치기공학과 이혜민. 위 사람은 본대학 재학 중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시상에는 이순기 총동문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방사선학과 석상경. 위의 사람은 재학 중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제사십사 회 학사학위 수여식을 즈음하여 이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김천대학교 총동문회장 이순기. 표창패 물리치료학과 정상열. 위 학생은 평소 학업에 충실하고 표창패 물리치료학과 길호성. 성실과 노력 그리고 인내로 일궈낸 귀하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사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새 생명을 싹트는 어, 이 희망의 계절 이월 어, 마지막에 우리 김천대학교의 어, 제사십사 회 학위 수여식이 개최가 됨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그 기간을 지나면서 어, 대부분의 행사가 축소되고 또는 어, 취소되고 또 비대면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았던 그런 전대미문의 그런 학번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오늘 이렇게 학위를 영광스럽게 받으시는 여러분들은 특별히 자랑스럽고 또 여러분들 대견하다 그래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주인이 되자 하는 겁니다. 스스로 주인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일단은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알았다면은 내가 좋아하는 것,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을 찾아서 끝까지 여러분들은 그 길을 갈 수 있는 주인으로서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 스스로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되어서 살자 하는 것을 저는 첫 번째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이제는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사실 세상과의 싸움이 있습니다만은 적과의 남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늘 승리하는 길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어렵고 험한 길을 가실 때 가장 중요한 선택에서는 나 자신을 이기자. 나 자신을 이기고 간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하는 삶을 충분히 살 수 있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젊음의 무한한 가능성에 그 열정을 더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공짜가 있다는 것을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이 얼마만큼 정성을 들였느냐, 자기가 행한 정성의 무게에 비례를 한다고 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세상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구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일구어 나간다면 어떠한 삶을 살지라도 여러분은 성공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나 자신으로 인하여 내 주변을 좀 더 밝고 따뜻하게, 저 해와 달과 같이 내 주변을 밝고 따뜻하게 비춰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꿈을 향해서 거침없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수많은 기회와 성공, 그리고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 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닥치든지 잊지 마시고 모교를 생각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모교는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늘 따뜻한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김천대학교 동문회장이신 이순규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어, 동문회장 이순기입니다. 아, 오늘 사십사 회 김천대학교 학위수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내빈 여러분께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 여러분들한테 오늘 졸업하시는 여러분들이 사회에 진출해서, 어, 지금까지 어떤 그 자, 조그마한 우물에서 큰 강물로 나간다는 그런 생각으로서 이제 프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고난을 겪어가면서, 어, 이겨야 됩니다. 이 프로라는 거는 뭐냐? 아, 남들보다는 더 앞서가고 더 열정으로 노력을 해서 항상 자기의 열정을 가지고 역량을 키워나가는 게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에 진출해서 많은 역량을 키워서 우리 모교를 빛내주시고 또한 더 발전을 해서 오늘 같은 박사 이상의 어떤, 어, 역량을 키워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많은 걸, 어, 배우면서, 어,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습니다만은 저보다도 더 많은 여러분들이 예, 사회에 진출해서 꼭 성공을 기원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졸업생들의 학위 취득을 축하하는 축가가 있겠습니다. 축가는 본대학 공연예술학과 학과장이신 테너 이태용 교수님께서 그런 우리를 불러주시겠습니다.
아침이면 항상 내 곁에 평안의 하루를 전해줄 사람.
네, 다음은 본대학 교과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는 시청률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제창은 공연예술학과 이태원 교수님께 선창으로 일 절까지 부르겠습니다.
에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대학 최준희 교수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졸업을 맞이한 교수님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날에 앞날에 하나님의 깊은 축복이 은총이 가득하시길 축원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직원들과 김천대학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김천대학교 제사십사 회 학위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졸업생들은 혼잡을 피하기 위해 내빈 및 교수님들이 모두 퇴장하신 이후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및 교수님들의 퇴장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